네, Bonjour, 안녕하세요. 신편입생 학우 여러분 환영합니다. 저는 2022학년도 프랑스 언어문화학과 서울지역 학생회장 이승욱입니다. 프랑스 언어 하면 뭐 예술, 패션 뭐 이런 쪽에 특화된 분야를 위한 언어로 생각하기 쉬운데요. 프랑스어는 실제 유엔과 같은 국제기구의 공식 언어로서 지금 사용되고 있고, 뭐 유럽은 물론 아프리카 지역에 관련된 일을 하기 위해서는 프랑스어는 거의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과는 최근에 프랑스 언어문화학과로 학과명을 변경하였는데요. 그 이유는 문학 이외에도 뭐 프랑스어권 문화라는 큰 틀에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뭐 미술, 영화, 뭐 저널리즘, 아프리카권 연구 등과 같은 다양한 주제를 다루기 때문입니다. 또 실용적인 언어 습득을 위한 델프라는 프랑스 언어 자격 시험이 있는데요. 이 자격 시험을 대비하기 위한 여러 과목이 있고, 그 다음에 원어민 교수님들의 회화 수업 특강, 그 다음에 프랑스어 캠프 행사도 열리고 있습니다. 이처럼 저희 과에서 꾸준히 공부하신다면 더 넓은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안목과 도구를 갖게 될 것입니다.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공부합시다. 감사합니다. 네, au revoir, merci.